그러니까 이제
지영이 어제 뭐지?
완전 당황이라며.
1위부터 엠팍 챌린지 1위부터 3위까지가 남자 박재영 사진 라이브 심하게 유명하다고 스타킹 EM
엠팍 힘들었다.
어.
거기 그 아저씨 주영이 일부러 그래. 주영이가 나한테 그랬다니까?
일부러 돌린다고?
자기 일부러
아니 일부러
아니 일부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상관없어. 일부러는 아니었어. 아니 나는 그게 본인이 딱 생각을 가지고 난리 났어. 근데 그 그냥 난리 났어. 우리 네 번째 만났는데 야구를 안 일부러야. 그때 야구를 집에서
그래서 우리한테 내가 오늘 아침에
어느 그렇게 지금 이렇게 반까지는 안
레이저.
그래서
우리 집에서는 한 번도 안 나와.
메이저는
맨날 제 방송만 봐.
아니 메이저리그 GM인데 사람들이 주변
아니 나는 주변 없어. 탑으로. 응. 주변 미국 가고 나서 연락 안 하잖아.
뉴욕 갔어?
아니 원래 한국에 되게 오래 있다가 미국에 갔다가 또 없었잖아요. 아 그래? 근데 그 뒤에 연락 안 해서. 한국에 아예 있잖아요. 일산. 일산. 엄마가 일산에 있어가지고 친정엄마가.
아, 그랬어?
네. 처음에는 신상품점 막 이런 거 의심을 했는데 그런 건 아니야.
조금만 칸 가서 신상품 같은 거 그거 잠깐 챙겨줄 수 있어요?
어, 얘기 들었어.
신상
어디서 왔어요?
12월 29일, 12월 3일까지 그거 못 잡아 강원도 너무 막 올라가.
칸에 가지고 돌릴게요.
알람 안 와서 사람 별로 없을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저희도 다 하라고 다 하는 게 아니라 내 상황이 그거 아니면 막 별의별 다 물어봤는데 근데 아니래. 아니래.
여러분의 댓글이 안 떠요. 잠시만요. 왜 댓글이 안 뜰까요? 됐다. 아, 네. 네, 계신 게 좀 보이네요. 자, 먼저 인사를 드리면서 좀 저희끼리 이야기를 나누면서 좀 그런 시간을 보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저는 두산베어스 리포터 오지훈입니다. 자, 오늘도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TMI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와의 시즌 6차전 경기죠. 상대 전적은 2승 3패. 오늘 경기에서 이 상대 전적을 다시 원점으로 돌릴 것인지 아니면 열세를 이어나갈 것인지, 예, 여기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 경기 시작 시간은 오후 2시이고요. 자, 매표와 개문은 아시다시피 12시부터 진행하게 됩니다. 자, 오늘 날씨부터 안내를 드릴게요. 오늘은 22도에서 25도 정도 기온 보이고 있고요. 구름이 좀 많습니다. 어제와 기온은 좀 비슷한데 햇살이 조금 부분적으로 따갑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특히 3루 쪽은 경기 중에 좀 덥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날씨 많이 더워서 반팔 입기에 좋은 날씨이고요. 네, 경기장 오실 때 물이나 마실 것 꼭 하나 챙겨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미세먼지 수준은 좋음이고요. 초미세먼지는 보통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강수 확률은 10%로 매우 낮습니다. 오늘 비 예보는 없으므로 비 걱정은 하지 않고 오셔도 될 것 같네요. 자, 타구장 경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문학에서 LG와 SSG 경기 수아레즈 선수와 오원석 선수가 맞붙습니다. 스포티비에서 중계 진행하고요. 대구에서는 기아와 삼성 경기 김유신 선수와 이승민 선수가 선발로 준비 중입니다. 스포티비 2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다음은 고척입니다. NC와 키움 경기 루친스키 선수와 최원태 선수가 각각 선발로 등판을 준비하고 있고요. KBS N스포츠에서 중계 시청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전에서는 KT와 한화 경기 데스파이네 선수와 이승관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네요. SBS 스포츠에서 중계 시청 가능합니다. 자, 오늘 롯데와 두산 경기 중계 방송사는 MBC 스포츠 플러스입니다. 정용검 캐스터님 그리고 박재홍, 김선우 해설위원님 그리고 김선신 아나운서께서 현장 reporting을 준비하고 계시네요. 오늘 중계 시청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애프터게임 그리고 잠실직캠이 업로드가 됐었죠. 우리 팬분들께서 기다리셨던 저희 베스포의 잠실직캠 그리고 더그아웃직캠, 애프터게임 그리고 아마 원정 기간 중에 올라갈 무인 퇴근길까지 기다리셨던 콘텐츠들 많이 보실 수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콘텐츠들 만들어낼 수 있도록 네, 저희도 힘쓰도록 하겠고요. 더그아웃 직캠은 곧 업로드 예정입니다. 현재 편집 중이라고 하네요. 네, 팬분들께서 얼른 보고 싶으신 마음 저희가 빠른 편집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엔트리 변동이 있습니다. 최세창 선수가 등록이 됐고요. 이승진 선수가 말소됐습니다. 이승진 선수 말소 사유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승진 선수 말소는 좌측 햄스트링 통증을 호소했기 때문에 말소가 됐다고 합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은 네, 이승진 선수 상황이 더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다시 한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라인업도 계속 댓글로 올라오네요. 오늘 라인업은 저희가 아직 라인업이 나오지 않아서 라인업 나오는 대로 여기에 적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 나오기 전에 저거 아시죠? 저게 윌텐이고 쫄라가 윌텐이고 저게 네퍼스예요. 일거리 가 너무 가세요. 가격은 막 언급 안 하던 건데 새로운 여름 신상 나오니까 맛있겠다. 바로 해도 될까요? 좀 이따 좀 이따.
자, 댓글에 박건우 선수 괜찮냐라는 이야기 많은데요. 박건우 선수한테 물어봤더니 뭐 괜찮다. 약간 어제 불편함이 있었는데 지금은 괜찮다라고 하더라고요. 우선 오늘 라인업이 나와 봐야 알겠지만 박건우 선수 훈련은 정상적으로 무리 없이 진행했습니다. 자, 여러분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여러분께서 경기장에 오시는 그 옷차림마저도 가벼워지는 게 저도 관중석 지나다닐 때마다 느껴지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팬분들께 소개해드릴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름 신상템. 와. <laughs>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짜잔, 네퍼스에서 구매 가능하신 박건우 선수 티셔츠입니다. 이 박건우 선수의 그림 그리고 사인 그리고 박건우 선수 번호와 이렇게 이름까지 이렇게 적혀있는 네이비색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포인트가 핑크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게 네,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예쁘죠? 일단 옷 소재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면티 정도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계절에 입기에는 너무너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바로 뒤에 보이는 김재환 선수 티셔츠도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역시 동일하게 네포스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박건우 선수와는 다르게 약간 황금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김재환 선수의 모습입니다. 박건우 선수는 여기 아래 이렇게 약간 모래알 같은 이렇게 핑크색 포인트 점점점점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김재환 선수는 이렇게 뒤에 보시면 바닥이 아주 파괴력이 느껴지는 저런 조각조각 <laughs> 이런 느낌으로 그려져 있네요. 자, 가격은 동일하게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귀여운 모자까지, 그리고 정수빈 선수 슬로건까지 이렇게 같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이게 네포스 거고 위펜 거고.
자, 이거 선수 어떤 어떤 선수 있나요? 물어봐 주시는데요. 오재원 선수까지 세 선수 있습니다. 박건우, 김재환, 오재원 선수 세 선수의 티셔츠가 나와 있으니까요. 네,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이거는 이거는 사서
자, 다음 이번엔 위펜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들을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필라 그 자켓을 많이 입고 나와서 팬분들께서 그거 어떤 제품이냐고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요. 자, 그것과 같은 시기에 나온 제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팬분들 경기장에 저녁 경기 오시면 아시겠지만 이 저녁에는 바람이 또 조금 불고 약간 공기가 차갑게 느껴집니다. 그럴 때 입기 좋은 요런, 네, 요런 <laughs> 이쪽으로 보여드려야겠죠? 네. 요런 이걸 뭐라고 하죠? 보통? <laughs> 보통 이걸 뭐라고 하죠?
바람막.
네, 바람막이. <laughs> 네, 이런 바람막이를 저희가 또 준비해왔습니다. 이게 컬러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도와주시죠? 자, <laughs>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배 부분, 그리고 등판 부분이 이렇게 흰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소매 부분에 네이비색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운데 그리고 등판 부분에 네이비색 포인트, 그리고 소매에 흰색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저는 두 제품이 다 탐났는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네, 요 네이비가 더 예쁘네요. 제 개취입니다. 개취. <laughs> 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위펜과 네포스 매장에 가시면 여름 제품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참고해서 <laughs> 네, 구매해 주시고요. 구매해 주신 분들 저 태그해서 인증샷 올려주시면 제가 소정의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댓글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박건우 선수 말소요? 아닙니다. 오늘은 엔트리 변동 최세창 선수 등록, 그리고 이승진 선수 말소만 있습니다. 이승진 선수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좌측 햄스트링 통증으로 말소가 됐습니다. 이승진 선수 소식은 저희가 들어오는 대로 순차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검색해보세요. 라인업 뜬 것 같아요. 기사.
클래퍼 이야기가 댓글에 보이네요. 클래퍼랑 수기 배포는 오늘도 진행하지 않습니다. 우선 클래퍼는 마감이라고 하고요. 클래퍼 혹시나 다시 배포하는 날이 있으면 저희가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댓글 읽어주시고 라인업 기다리고.
자, 라인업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댓글에 많이 보이네요. 저희가 라인업 나오는 대로 안내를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 팬분들께서 주목해 하셔야 할 소식. 오늘은 스페셜 유니폼을 입는 날입니다. 제가 굉장히 널브러뜨려놔서 이게 스페셜 유니폼인지 모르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스페셜 유니폼 입고 경기하는 날이니 우리 팬분들께서도 스페셜 유니폼 하나씩 챙겨오시면 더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스페셜을 입는데 저는 스페셜 유니폼 너무 좋아해서 이 날을 정말 정말 기다렸습니다. 제가 스페셜이랑 올드 입는 날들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스페셜 입고 애프터게임까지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댓글에 꺄 우와 하고 좋아하시는 <laughs> 반응들 보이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자, 댓글 또 볼게요. 지금 말해주시면 어떡해요. 이미 잠실인데 엉엉엉엉. 아, 진짜요? 일찍 오셨구나. 지금 이제 입장이 시작될 테니 지금 아마 입장을 하시겠네요. 아쉽겠지만 네, 다음 스니폼 날에는 제가 하루 전에 <laughs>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스페셜 유니폼만 입으면 계속 지던데 패배 시그니처 아닌가? 라는 댓글이 보이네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입고 오늘 이기면 아닙니다. <laughs> 오늘 스페셜 유니폼 입고 이길 수 있도록 현장에서 그리고 중계로 많이 응원 보내주시면 좋겠네요. 자, 잠실 날씨 어떠냐는 댓글 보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늘 기온은 22도에서 25도 정도고요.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입니다. 구름이 좀 많은데요. 햇살이 3루 쪽에는 좀 따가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온은 전체적으로 어제와 비슷하지만 어제는 저녁 경기였던 것과 달리 오늘은 낮 경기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좀 많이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실 것 하나씩 꼭 챙겨오시는 게 좋겠네요. 여러분의 최애 유니폼은 무엇인가요? 저의 최애 유니폼은 하나로 고를 수 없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올드랑 스페셜 좋아하긴 해요. 올드랑 스페셜. 근데 원정도 좋고 홈도 좋아요. 밀리터리도 <laughs> 좋아요. 네, 고르는데 실패했다는 소식입니다. 올드 홈이 멋있다. 올드 유니폼이요? 밀리터리, 밀리터리, 올드 다 좋은데 선택 어려워요. 고른다면 올드, 올드. 우리 팬분들은 올드를 좋아하시네요. <laughs> 다 좋아하시네요. 맞아요. <laughs> 전 다 좋아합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두산처럼 이렇게 유니폼이 다 예쁜 팀들은 하나만 고르라고 하는 것들이 좀 고역입니다. 그죠? <laughs> 저희 라인업이 아직 안 나와서 라인업 나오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라인업이 나오는 게 조금 늦어지고 있어서 우리 팬분들의 궁금증이 <laughs> 점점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무래도 우리 오늘 위닝까지 가져가기 위해서 감독님의 고심이 깊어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라인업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직 라인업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바람막이 네이비가 개취라고 하셨던 거 사고 싶은데 위팬 온라인 페이지에는 안 보이네요. 오프라인에서만 판매하는 건가요? 라고 물어봐 주시는데요. 우선 일단 오프라인에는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홈페이지에는 아마 업로드 예정인 것 같아요. 저희가 확실한 정보는 확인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그래서
어제 끝내기 너무 멋있었어요 라고 댓글 달렸네요. 어제 정말 연장에서 끝내기로 처음 이긴 아주 올 시즌에는 기록적인 날이 아니었습니까? 어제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저도. 네. 우리 팬분들께서도, 직관 오신 분들께서도 정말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사실 초반에 진짜 퍼펙트가 나오는 거 아닌가 막 이렇게 막 걱정하시는 팬분들의 모습을 제가 계속 봤거든요. 근데 또 저희는 두산 아닙니까? <laughs> 네, 두산답게 경기해준 모습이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언니 이제 혹시 퇴근길 밸런스 질문 게임은 안 하나요? 어제 무인 퇴근길 진행했고요. 스포를 조금 하자면 어제 무인 퇴근길 질문은 밸런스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네, 기대해 주시고요. 아마 원정 경기 중에 편집해서 올라갈 것 같네요. 이번엔 원정 기간이 조금 길어서 이번에도 그 원정 기간의 아쉬움을 달래줄 콘텐츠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원정 기간에 대구에는 우선 제가 갑니다. 창원은 안 갈 것 같아요. 자, 혹시 오늘 TMI 중간에 라인업이 나오지 않는다면 저희가 SNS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좀 라인업 나오는 게 좀 길어지게 된다면 네, SNS에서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저희 라인업 공개할 때까지 우선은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대구 언제 가냐고요? 저 대구 3일 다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철웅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리포터님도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라고 올라오는 걸 보면 아마 우리 팬분들께서 제 <laughs> 애프터게임 영상을 보셨으면 제가 완전 대흥분한 상태로 <laughs> 여러분! 하는 그 부분을 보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기분이 너무 좋아서요. 카메라 앵글이 그렇게 막 흔들리는지도 몰랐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계속 웃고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영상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계속 웃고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의 선수단 분위기요? 오늘도 분위기 역시 좋습니다. 어제처럼 오늘도 또 좋은 소식을 들려주겠다는 우리 선수들의 의지가 좀 느껴지는 하루였네요. 최세창 선수 오늘 또 봤거든요. 경기장에서 아주 밝은 표정으로 민규 선수와 함께 지나가는 모습을 봤는데요. 1군에서도 모습을 보이기를 저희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를 고정 댓글을 해드리는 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그러고 나서 제가 적어서 다시 한번 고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 라인업입니다. 1번 3루수 허경민, 2번 우익수 김인태, 3번 지명타자 호세, 4번 좌익수 김재환, 5번 중견수 박건우, 6번 1루수 양석환, 7번 2루수 강승호, 8번 유격수 김재호, 9번 포수 장승현 선수가 준비하고 있네요. 네, 선발 투수는 로켓 선수입니다. 자, 다음은 롯데 라인업입니다. 네, 롯데 라인업 <laughs> 빠르게 살펴볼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웃음 터져서. 네, 1번 중견수 정훈, 2번 유격수 마차도, 3번 좌익수 전준우, 4번 2루수 안치홍, 5번 우익수 손아섭, 6번 3루수 한동희, 7번 1루수 김민수, 8번 지명타자 김주현, 9번 포수 지시완 선수가 준비하고 있네요. 네, 선발 투수는 스트레일리 선수입니다. 저희가 빠르게 적어서 고정해드리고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 라이브 TMI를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5월 4월 5월 초부터 반팔.
짠! <laughs> 짠! 네, 오늘의 라인업입니다. 여러분 캡처하시고요. <laughs> 제가 빠르게 적어봐서 글씨가 조금 말리는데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양석환 선수 6번에 있고요. 3번이었던 박건우 선수 그리고 5번이었던 페르난데스 선수가 타순을 서로 맞바꿨습니다. 아마 박건우 선수가 허리에 어제 무리가 좀 있었기 때문에 조금 상위 타순보다는 조금 5번 정도로 배치를 해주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팬분들께서 호호 키스톤이라고 <laughs> 부르시던데 이 호호 키스톤이 오늘도 팔을 맞추게 됐습니다. 자, 제가 마이크를 안 들고 말했네요. 여러분 잘 들리셨나요? <laughs> 이렇게 제가 기초적인 실수를 하다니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호호 키스톤 좋은 모습 보여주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라인업 보여드렸으니까 저희도 TMI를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TMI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자, 애프터게임과 무인 퇴근길로 찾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집에서 그리고 현장에서 응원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안녕!